삼월의 날씨와 변화하는 기후 패턴. 삼월은 수많은 식물들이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계절로 본격적인 봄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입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나무들이 새싹을 틔우고 각종 꽃들이 개화를 준비하면서 자연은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계절적 변화는 아름다운 풍경뿐만 아니라 공기 중에 꽃가루가 대량으로 퍼지는 현상도 동반합니다. 꽃가루가 많아지는 시기에는 공기 중의 부유 물질 농도가 증가하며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다소 힘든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꽃가루가 많아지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 중 하나가 바로 별표 별표 화분광환, 화분광환, 별표 별표입니다. 이 현상은 꽃가루 입자에 의해 태양빛이 회절과 간섭을 일으켜 색이 분리되면서 태양 주변으로 무지개 같은 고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맑은 날씨가 지속될수록 꽃가루의 양은 더욱 증가하며 대기 중에 떠다니는 꽃가루 입자들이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공기 중에 퍼져 있는 양이 절정에 달하게 됩니다. 봄철에는 미세먼지 농도도 높아지는데 꽃가루는 미세먼지와 함께 공기 중의 부유 물질 농도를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비가 내린 후에는 꽃가루가 더욱 활발하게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가 오면서 일시적으로 공기 중의 먼지와 꽃가루가 씻겨 내려가지만 비가 그친 후에는 다시 대량으로 퍼지면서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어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날씨에서는 아침과 저녁으로 기온이 낮아 쌀쌀하지만 낮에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기온이 크게 오릅니다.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 특보 및 예보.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삼월 십일 월요일 오전 여섯 시 기준으로 발효된 기상특보는 없습니다. 다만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예비특보로 내려졌습니다. 이는 기압골이 지나면서 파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온화한 봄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오 열두 시 가 되면서 고기압의 중심이 일본 쪽으로 이동하였으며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인해 남풍이 불면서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전망입니다. 삼월 십이일 수요일 에는 일본 동쪽 해상으로 고기압이 이동한 후 한반도 북부를 중심으로 저기압이 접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흐린 날씨가 나타나며 한 차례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 고기압이 지나갈 때는 맑은 날씨가 지속되고 저기압이 접근하면 흐리고 비가 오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번 주말 삼월 십오일 토요일 에는 날씨가 큰 변화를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남한 저기압이 지나가고 있으며 이 저기압은 중국 동중국해에서 발생하여 한반도 남쪽 해역을 통과한 후 일본 남쪽 해안을 따라 이동하는 경로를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저기압은 봄과 가을에 자주 발생하며 우리나라에 강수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남한 저기압은 중국 남부에서 발생한 후 바다로 나오면서 크게 발달하게 됩니다. 이 저기압이 봄철에 발생하면 북쪽 한기를 끌어내리면서 기온을 떨어뜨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월 중순을 지나면서 다시 한번 광범위한 지역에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 변화 및 한기 유입. 현재 기압 배치를 살펴보면 서고동조, 서고동저, 겨울형 기압 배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서쪽에는 강한 고기압이, 동쪽에는 저기압이 자리하면서 북풍이 강하게 불어오는 형태입니다. 부산 앞바다에서는 현재 십칠 미터 에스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으며 기온이 떨어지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 십삼일 목요일부터 삼월 십팔일 화요일까지의 팔백오십 에이치피에이, 고도 약 천오백 미터 기온을 분석해보면 현재 우리나라는 따뜻한 봄 공기에 덮여 있지만 주말이 다가오면서 북쪽에서 한기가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초까지는 한기가 우리나라를 덮으면서 겨울의 추위가 다시 찾아올 전망입니다. 특히 눈이 내리는 기준이 되는 마이너스 육 도선을 살펴보면 삼월 십삼일 목요일 에는 북한과 중국 국경 부근까지 올라가 있던 마이너스 육 도선이 삼월 십육일 토요일 에는 서울 부근까지 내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삼월 십칠일 일요일 에는 한기가 더욱 남하하면서 마이너스 육 도선이 제주도 남쪽까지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전국적으로 강한 추위가 다시 한번 찾아오겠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벚꽃 개화 예상 시기. 벚꽃 개화 시기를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육백 도 법칙이 있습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이월 일일부터 누적 최고기온의 합이 육백 도에 도달하면 벚꽃이 개화한다고 합니다. 기상청의 분석 자료에 따르면 서귀포, 제주도의 삼월 팔일까지의 최고기온 합계는 삼백구십칠 점 구 도로 아직 육백 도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매일 최고 기온이 십오 도 이상 유지된다면 삼월 말경에는 벚꽃이 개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서울의 경우 삼월 팔일까지의 최고기온 합계가 백팔십구 점 삼 도로 여전히 이백 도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서울에서는 벚꽃 개화가 사월 초까지 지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 및 전망. 전반적으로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급격한 기온 변화가 예상됩니다. 남한 저기압이 통과한 후 강한 한기가 남하하면서 다시 겨울 같은 추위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삼월 중순에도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기온이 삼에서 사 일간 급격히 떨어진 후 다시 상승할 전망입니다. 봄이 오면서 꽃이 피고 기온이 오르는 날도 많아지지만 여전히 일교차가 크고 한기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건강관리에 유의해야겠습니다.